나는 요원 K. 오늘 내 임무는 대한민국을 뒤흔들 엄청난 정보가 기록된 1급 비밀, 음성 파일을 찾는 것이다. 드디어 찾았군. 요즘 대한민국을 들썩이게 하는 아주 뜨거운 지역이 있다고 하죠. 1급 비밀 음성 파일 최초 공개, 그곳이 알고 싶다. 오늘 파헤쳐볼 지역은 음 to the 성 to the 군, 바로 충청북도 서북부에 위치한 음성입니다. 조용한 농촌 지역으로 알려진 음성군이 최근 주목을 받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지금부터 주요 키워드를 통해 충북 음성의 모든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Coming soon! 음성은 충청북도 군지역 중 인구가 가장 많은 도시인데요. 프란체스코 교황의 방문으로 주목받았던 우리나라 최대 복지시설인 꽃동네가 있는 지역이자 대한민국 최초의 유엔 사무총장인 반기문 총장의 고향으로도 유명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수도권과 인접한 대한민국 교통의 요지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충북 음성, 그곳이 알고 싶다. 첫 번째 키워드, 사통팔달 교통요지. 음성은 경기도 이천과 안성 바로 옆에 위치한 만큼 수도권에서 가장 가까운 충청권 도시로 편리한 교통환경을 지니고 있는데요. 평택 제천고속도로가 음성군을 동서로 관통하고 남북으로 중부고속도로와 중부내륙고속도로가 있어 서울 도심까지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준수도권 도시로 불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5개의 국도 노선이 군지역을 관통할 만큼 충청북도의 관문 역할을 하고 있는 셈이죠. 또한 중부내륙선 철도 1단계인 부발 충주 구간이 개통되면서 철도 이용이 더욱 편리해졌고요. 2단계 구간인 충주 문경 구간이 2023년 완공 예정인데요. 현재는 부발역에서 서울까지 이동하려면 환승을 해야 하지만 곧 수서 광주 노선이 이어지면 감곡 장호원역에서 서울 강남까지 환승 없이 30분대에 도착이 가능하다니 그야말로 빠름, 빠름, 빠름. 이렇게 지리적 위치도 좋고 사통팔달 도로망까지 지니고 있으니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게 있겠죠? 충북 음성, 그곳이 알고 싶다. 두 번째 키워드, 기업하기 좋은 도시.
음성군의 산업 구조를 보면 공업과 제조업이 34.2%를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산업단지가 굉장히 많은 도시 중 하나인데요. 위치적으로 수도권과 가깝고 뛰어난 교통망을 지녔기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수도권의 규제를 피해 음성군에 몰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CJ푸드빌, 신세계푸드, 풀무원식품, 목우촌 등 국내 대기업 공장이 가동 중이고 12개의 산업단지와 3개의 농공단지가 입주해 있으며 약 1만 2천여 명이 종사하고 있죠. 그 덕분에 2019년 기준 충청북도 총지역 생산량 11.9%로 도내 2위를 차지하면서 충청 북부 지역 경제의 축을 담당하고 있다니 지역경제 살아있네, 살아있어. 그리고 성장하는 지역경제를 토대로 또 다른 목표를 향해 달리고 있는데요. 바로 음성군에서 음성시로 한 단계 up step! 2030년 시승격을 목표로 하고 있는 만큼 그 어느 때보다 대규모 산업단지를 적극 조성하고 기업 유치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약 2천억 원을 들여 공장을 신축 이전하기로 한 바이오플러스와 축구장 14개 넓이의 쿠팡 물류기지를 포함해 50여 개의 기업이 입주를 앞두고 있고요. 2024년까지 금왕 테크노산단, 인곡산단 등 8개의 산업단지가 추가로 조성될 예정이라니까요. 음성군의 경제활성 묻고 더블로 가. 여기서 잠깐! 여러분은 충청북도 음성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산과 논에 둘러싸인 시골 마을, 한산한 시골길, 삭막한 공장 이런 걸 상상하신다면 no no! 지금 음성은 살기 좋고 일하기 좋은 편리한 인프라를 품은 젊은 도시로 바뀌고 있습니다. 충북 음성, 그곳이 알고 싶다. 세 번째 키워드, 젊은 도시로의 변신. 코로나19 여파에도 불구하고 음성군에서는 2020년, 2021년 2년간 충청북도 도내 투자 유치 1위. 2021년 투자 유치 규모는 전년도보다 112% 증가한 4조 3천억 원대라는 의미 있는 성과를 이뤄냈는데요. 이렇게 적극적인 기업 투자 유치로 인해 2030 MZ세대들이 속속 유입되면서 청년 고용률 도내 3년 연속 1위 기록. 안정적인 정주 여건을 갖춘 도시로 변신, 변신, 또 변신하고 있습니다. 음성은 동부 지역을 대표하는 음성 읍내와 서부 지역을 대표하는 금왕 대소면 지역 충북 혁신도시로 생활권이 분리되어 있는데요. 음성과 진천에 걸쳐 약 209만 평 규모로 조성된 충북 혁신도시는 전국에서 세 번째로 큰 혁신도시로 통신산업진흥원, 한국과학기술기획평가원, 한국교육개발원 등 11개 공공기관이 이전을 완료했고요. 충북 혁신도시에 들어설 국립소방병원을 서울대병원이 운영 예정인 만큼 음성군 주민들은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실제 음성의 생활중심권이라 할 수 있는 금왕읍은 금왕테크노밸리 성안 산업단지 조성을 비롯해 개방형 체육관 건립, 근린공원 조성, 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조 사업 등 생활편의시설과 녹지 환경 개선에 힘쓰고 있습니다. 또한 공장이 가장 많이 모여 있다는 대소면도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주거 개선을 위한 도시개발 사업과 환경을 생각한 수소 구축 사업, 전기차 배터리 기술 지원센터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 중이라고 하니 충북 음성 너무 매력있다. 이렇게 주거지역을 중심으로 상업시설은 물론 생활편의시설, 환경까지 개선되고 있는데요. 음성군에서도 특히 아름다운 금왕읍 지역은 이미 수려한 경관을 자랑하는 음천공원과 126년 역사를 자랑하는 고즈넉한 성당 등 아름다운 풍경과 오랜 역사를 품은 명소와 세계의 저수지를 품고 있고요. 50억 원이 투입된 용담산 도시산림공원은 물론 다양한 체험과 볼거리가 가득한 음성 흥미진진한 팩토리 투어센터, 시원한 물소리를 들으며 산책할 수 있는 봉학골 산림욕장, 음성군에서 가장 오래된 사찰인 미타사, 레트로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원남면 벽화마을까지 MZ세대도 울고 갈 아름다운 도시로의 위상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이렇듯 과거에는 작은 시골 마을, 지방의 군소도시로 인식됐던 충북 음성. 준수도권 산업벨트로 떠오르면서 우량기업 투자 유치, 일자리 창출, 인구 유입까지 지역 선순환 구조가 이루어지고 있어 시승격을 위한 발판이 마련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에 주택 공급 또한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죠. 이미 대기업 브랜드 아파트가 속속 공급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음성군은 최상의 정주 여건을 갖춘 살기 좋은 도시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수도권에 인접한 지리적 핵심지로 발달된 교통망과 지역경제 발전을 토대로 성공과 성장을 만들어내는 도시 음성군. 내일이 더욱 기대되는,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도시를 향해 충청북도 음성은 매일 쭉쭉 성장하고 있습니다. 충북음성 포에버!